나 지금 일하다가 <laughs> 보니까 뒷목이 되게 땡기거든? 근데 이 뒷목이 땡기면서 약간 머리하고 목 사이가 약간 묵직한 부분이 생겼어. 이거 왜 그러는 거야?
아마 오래 앉아서 일을 하시다 보니까 자세가 조금 안 좋아져서 그럴 수 있어요. 잠깐 일어나서 가벼운 스트레칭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목 운동 어떻게 해?
일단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어깨를 살짝 앞으로 숙였다가 뒤로 젖히는 동작도 도움이 되고요. 어깨를 쓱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도 같이 해주면 목 주변 근육이 좀 풀릴 거예요. 천천히 호흡하면서 해보시면 훨씬 개운하실 거예요.
머리 부분이다 보니까 뭐 MRI를 찍어야 되거나 다른 병명 뭐 이렇게 보여지는 소견은 없어?
지금 말씀하시는 정도로는 단순한 근육 긴장일 가능성이 크지만 그래도 만약에 통증이 계속되거나 심해지면 병원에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이런 증상들이 나올 때는 어떤 병원을 가야 돼?
일단은 근육이나 자세 문제일 가능성이 크니까 정형외과나 통증 클리닉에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
물리치료나 스트레칭 방법도 안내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
그럼 한남동에서 가까운 병원 추천해줘.
한남동 근처에는 순천향대 서울병원이나 은혜 정형외과 의원 같은 곳들이 가까워서 편하게 진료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
이렇게 워딩까지 다 되어 있으니까 한 번에 해결이 돼서 제가 시간 세이브적인 부분들 그리고 정신적인 안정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효과적인 것 같아요. 대표님만의 주치의 함께 하세요. 이렇게 가까운 곳에 늘 함께 합니다.